가진 것은 없다마는 마음만은 풍년일세.
쳤을 때도 나와야 돼요. 똑같이 나와야 돼요. 흔들림 없이. 쳐볼게요. 시작. 스톱. 자, 시작. 따다는 다소곳하게 치고 딱은 들어라. 소리의 크기 때문에. 그죠? 시작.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뭐예요? 붙여라. 붙여라. 이건 안 돼요, 지금. 이거 잊어먹으셨어요.
음.
여기까지 나와야지 예쁜 동작 그리고 박자가 정확히 맞을 수 있다. 붙여 있죠? 따다 할 때 붙여라. 쿵은 멈춰 있는 거예요. 반대예요. 얘가 반대로 움직여야 돼요. 거기까지 해볼게요. 시작. 빨리 해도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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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다시 이 가볼게요. 그죠? 딱, 딱. 시작. 박자를 땡겼어요. 요 박자는 따다가 들어갈 수 없어. 바빠서. 그래서 쿵딱 쿵딱 쿵따다 쿵딱. 자, 요걸로 해볼게요. 시작. 한 번만 시작. 좋아요. 시작. 요 빠르게도 계속 가볼게요. 시작. 팔을 치는데도 얘가 계속 올라와. 그건 하지 말아야지. 그건 하면 안 돼요. 응, 그러면 더 이상 못 발라줘요.
음.
올리려면 마지막에만 올리고, 그것도 어려우면 안 올려도 돼. 그냥 쳐도 되는데 올리는 걸 많이 하면 손해예요. 박자에 어, 빨라짐 때문에 못 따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올라가느냐 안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강약이 소리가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넘어가 볼게요. 일 다시 이. 쿵따 쿵따 쿵따다 쿵따. 시작! 일 다시 삼은 자, 한 번 넘어오고 세 번은 한 박은 제자리, 나머지 세 박은 반대편 쪽에서 세 번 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시작. 네. 몸을 더 많이 이렇게, 이렇게 해야 폼이 이뻐지는데 사실은 어려워요. 그러기.
뭘 그리 채우려고 아둥바둥 살라하오.
이 단계 할게요. 이 단계. 이 다시 일은 붐이 아, 좀 더 복잡해져서 쿵 따다 쿵 따 쿵 따다 쿵 따. 자, 쿵 하고 어, 무릎 호흡하고 같이 시작. 시작. 치면 이게 두 번 올라오죠. 열채가. 따다가 안 올라오죠. 이렇게 치면 시끄러운 장반이 되고. 자, 이 다시 일 계속 갑니다. 하나, 둘, 시작. 자, 일 다시 이 다시 이는 넘어가는 거. 따다 쿵따 쿵따다 쿵따. 자, 요거 연습 시작. 자, 그 다음에 이 다시 삼. 그죠? 시작.
자, 한 번 더 설명드리면 궁채의 타점. 자, 이게 궁채예요. 궁채는 궁편을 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궁채는 넘어가서 열편도 치게 돼 있어요. 궁채의 특징이에요. 자, 열채의 특징은 열편에서만 쳐요. 오른쪽에서만. 열채는 이렇게 넘어와서 치지 않아요. 근데 퍼포먼스 할 때 이제 이런 것들은 있어요. 치기도 해요. 여기를 치지 넘어와서 여기 치는 건 없어요. 근데 궁채는 자, 궁편의 타점은 정 가운데라는 사실. 왜 그러냐면 이 손목이 장구 밖으로 나가면, 손목이 장구 밖으로 나갔죠. 장구 가죽 밖으로. 그러면 엉뚱한 데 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손목은 채는 나가 있지만 손목은 장구 가죽에 있어야 되는 거. 그걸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네.
그러려면 자, 그러려면 제일 좋은 방법은 여기를 붙여야 된다. 겨드랑이하고 팔꿈치하고 팔등하고, 그 팔등인가요? 이렇게 붙이면 절대 얘가 안 나가요. 근데 이걸 많이 떨어뜨리면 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경수쌤도 나가는 거고 아버님도 그래서 나가는 거고. 네. 아니 아니 회장님이라고 박수 다 쳐주시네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